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남편이 바람나면 에이, 한번 실수지. 돌아와. 근데 아내가 바람나면 그건 끝이야. 못 돌아와. 이런 말 들으면 어때요? 속에서 막 열불이 나죠? 아니, 바람은 똑같이 나쁜 건데 왜 남편은 돌아오고 아내는 못 돌아온다는 거야? 무슨 조선시대 얘기야? 싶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요, 부부문제 상담을 쭉 해보니까요, 이 말에 정말 무섭고도 치명적인 진실이 숨어 있더라고요. 가슴이 찢어지죠. 잠도 안 오고 밥도 안 넘어가고. 그쵸? 근데 여러분이 진짜 힘들어 죽겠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사람이 외도를 했다는 사실 그 자체보다 그 사람의 진짜 심리를 내가 도저히 모르겠다는 거, 그거 아니에요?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된 아내분들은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선생님, 저 인간이 그 여자 사랑하는 거 맞죠? 그쵸? 나 버리고 그 여자한테 간 거죠? 이미 남편은 그 여자와 깊은 사랑에 빠졌다는 확신이 깔려 있어요. 반대로 아내의 외도를 알게 된 남편은 어떨까요? 이분들은요, 우는 게 아니라 분노로 몸을 떱니다. 저에게 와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애엄마라는 여자가 어떻게 다른 놈이랑 붙어먹을 수가 있습니까? 이 사람 머릿속에는 딱 하나, 내 아내가 육체적인 쾌락 때문에 나를 배신했다. 이 생각뿐입니다. 이 두 가지 질문, 그 여자 사랑해? 그 남자랑 잤어? 이 두 가지 질문이 모든 비극을 최악으로 몰고 가는 가장 잘못된 질문이라면 믿으시겠어요?
회복에 대한 더 구체적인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알던 한 부부가 있었어요. 남편이 사업을 했는데 진짜 성실했어요. 아내도 애들 잘 키우고 알뜰살뜰 잘 살았죠. 남들이 보면 그냥 완벽한 부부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 핸드폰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떤 여자가 보낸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문자들. 아내가 그걸 봤어요. 그날부터 아내분이 돌변했어요. 매일 밤 남편을 붙잡고 너 그 여자 사랑하는 거 맞지? 나보다 더 좋아? 말해, 말하라고 하면서 밤새 괴롭히는 거예요. 남편은 아니야, 그냥 실수야. 술김에 장난한 거야. 근데 아내가 그 말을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죠. 사랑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런 문자를 주고받아. 아내는 이미 남편을 사랑에 빠진 배신자로 낙인 찍었어요. 남편은 1년 넘게 싹싹 빌었지만 아내는 끝까지 용서를 못하더라고요. 결국 헤어졌어요. 또 다른 집은요, 반대였어요. 아내가 직장 동료랑 눈이 맞은 거예요. 남편이 그걸 알았어요. 남편이 처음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아내분의 머리채를 잡고 잤냐고? 그 새끼랑 잤어? 안 잤어? 라고 하셨대요. 아내는요, 아무 말도 안 하셨대요.
그냥 쳐다만 보셨대요. 그 눈빛이 너랑은 할 말이 없다 라는 눈빛이었대요. 남편은 내 아내가 <laughs> 짓을 했다 라는 모멸감에 미쳐버렸고요. 아내분은 이 사람은 끝까지 내 마음을 몰라주는구나 하는 절망감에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렸어요. 제가 이 두 케이스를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자, 여러분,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남편 외도와 아내 외도는요, 시작되는 이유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남편 외도는요, 사랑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기분과 스트레스 해소의 문제예요. 반대로 아내 외도는요, 쾌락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감정과 상처 치유의 문제예요. 이걸 구별 못하면요, 남편이 외도했을 때 아내는 저 사람 나에 대한 사랑이 변했네 하고 필요 이상으로 깊은 고통에 빠져요. 사실은 사랑이 아닌데. 아내가 외도했을 때 남편은요, 저 여자가 쾌락에 빠졌네 하고 생존의 위협, 극심한 모멸감에 빠져요. 사실은 쾌락이 아닌데 말이죠. 이 오해가 서로를 더 깊은 상처로 밀어넣는 거예요. 상황을 객관적으로 못 보게 만드는 거죠. 겉보기엔 똑같은 외도 같죠? 아니에요. 남편 외도는요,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 같아요. 확 쏟아지고 정신 차리면 제자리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아내 외도는요, 끝도 없이 내리는 장마 같아요. 이미 온 동네가 물에 잠긴 거예요. 자, 남편 외도부터 쉽게 설명해 볼게요. 이건 도덕성의 문제라기보다는 뇌가 고장난 거예요. 남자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럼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세요? 아, 스트레스 받아. 기분 나빠. 빨리 이 기분을 없애고 싶어. 하고 뇌가 막 반사작용을 일으켜요. 이때 짜릿한 즐거움을 딱 마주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술이든 도박이든 게임이든 혹은 새로운 여자든 말이죠. 여러분, 애들 사탕 먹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가 사탕 먹을 때 이 사탕의 성분은 어떻고 내 치아 건강에 나쁘겠군 뭐 이런 거 생각해요? 아니죠. 그냥 입에 넣었을 때 그 달콤한 그 순간, 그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가 썩든지 말든지 말이죠. 남편 외도가 딱 이거예요. 그 여자를 인격적으로 사랑하고 그 여자의 미래를 책임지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 여자가 나한테 주는 반응, 그 여자랑 있을 때 느끼는 짜릿한 기분, 딱 그 기능에 중독되는 거예요. 게임 중독이랑 똑같아요. 우리 아들이 게임할 때 그 캐릭터를 사랑해요? 아니잖아요. 이기는 기분, 레벨업하는 쾌감이 좋은 거잖아요. 남편에게 상간녀는요, 그 게임 캐릭터예요. 그 사탕이나 마찬가지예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 짜릿한 기분만 줄 수 있다면 상대가 김씨든 박씨든 사실 크게 상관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남편외도는 기분과 반응에 대한 강박적인 습관이에요.
그런데 아내 외도는 와, 이건 차원이 달라요. 아내 외도의 진짜 원인은요, 마음속 깊이 쌓인 상처를 치유하려는 시도에서 시작돼요. 여자는요, 결혼하고 애 낳고 살면서 남편한테 받고 싶은 게 딱 하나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관심이에요, 관심. 오늘 힘들었지? 당신 없으면 어쩔 뻔했어. 당신은 여전히 예쁘네. 이런 관심을 먹고 여자는 살아요. 이게 상처를 치유하는 유일한 약이거든요. 근데 남편이 결혼하고 5년, 10년 지나니까 나를 봐요, 안 봐요? 안 보죠. 나를 아내가 아니라 그냥 애엄마, 집에 있는 사람으로 보잖아요. 마음속에 상처는 쌓여가는데 남편한테서는 위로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다른 남자를 만났어요. 근데 이 남자가 내 말을 너무 잘 들어주는 거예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당신 같은 사람이 왜 이런 대접을 받아요? 당신은 정말 특별하네요. 이런 관심을 딱 받는 순간 아내는요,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은, 내 불행했던 과거 전체를 구원받는 것 같은 그런 강렬한 착각에 빠져요. 그래서 아내는 관심 그 자체에 중독돼요. 제가 예전에 집에서 화분을 하나 키웠어요. 바쁘다고 물 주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애가 막 시들시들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딸이 그걸 보더니 매일 아침마다 물 주고 잎도 닦아주고 예쁘다 예쁘다 말을 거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뭔지 아세요? 한 달쯤 지나니까요, 그 화분이 해바라기처럼 제 딸 자리로 고개를 확 돌리고 있는 거예요. 저한테는 눈길도 안 줘요. 아내 외도가 바로 이거예요. 목숨처럼 아끼는 순위, 그 1순위가 어떤 여자는 남편, 또 어떤 여자는 자식이거든요. 근데 이 1순위가 상간남으로 이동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내 외도는 직장 동료나 친구처럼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에서 많이 생겨요. 이미 신뢰가 있으니까 곁에서 꾸준히 관심을 부어줄 시간과 기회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내가 외도하면 집에 있어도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못 견뎌요. 왜? 그 상처가 자꾸 떠오르니까. 그래서 밖에 나가서 누구라도 만나거나 전화기라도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차이가 보이시나요? 남편 외도는 반응에 의한 기분 중독, 아내 외도는 관심에 의한 감정 중독. 그래서 남편은 바람을 피워도 가족이라는 울타리, 아이라는 의미는 웬만해서 못 버려요. 그냥 사탕을 훔쳐먹은 거니까 혼나고 사탕 끊고 아니면 사탕 먹는 습관을 고치면 돌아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내는요? 의미 자체가 옮겨갔다고 그랬죠? 뿌리채 뽑혀서 다른 화분에 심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외도하면 자식 있는 여자가 어쩜 저래 싶을 만큼 매정하게 돌아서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이미 감정 전체가 다른 곳으로 갔기 때문에 돌아오게 하려면 이건 보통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남편은 돌아오고 아내는 못 돌아온다는 말의 진짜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진짜 이런 일을 겪게 되신다면 제발 엉뚱한 질문을 붙잡고 여러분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남편한테 그 여자 사랑해? 나보다 더 좋아? 이런 거 그만 물어보세요. 남편은 지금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 습관에 중독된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 여자를 사랑하냐고 따지는 게 아니라 남편을 중독 환자로 보고 그 자극을 정확하게 끊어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트라우마와 남편의 중독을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아내에게 잤어 안 잤어? 하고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그렇게 윽박 지를수록 아내는 역시 이 남자는 나를 이해 못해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의 문을 100배는 더 세게 닫아버려요. 남편이 느껴야 할 감정은 모멸감이 아니라 위기감이에요. 남편이 해야 할 일은 아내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겁니다. 당신 뭐가 그렇게 힘들었어? 언제부터 그렇게 아팠어? 내가 뭘 모르는 거야? 이렇게 상처를 먼저 들여다보고 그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관심을 남편이 다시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관계 회복의 유일한 시작점이에요. 여러분, 안 그래도 힘든데 제가 아픈 얘기를 꺼내서 마음이 무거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병에 걸렸을 때 병의 원인을 알아야 약을 쓰잖아요. 배가 아픈데 계속 두통약만 먹으면 그 병이 나아요, 안 나요? 안 낫죠. 외도라는 현상만 보고 똑같이 비난하고 분노하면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이유를 놓쳐요. 남편의 중독 문제, 아내의 상처 문제. 이 근본 원인을 알아야 최소한 관계의 회복이든 이혼이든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왜곡된 인식 때문에 저 인간은 날 사랑하지 않아 라는 오해 속에 빠져서 스스로를 더 고통스럽게 만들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혹시 너무 막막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이 계시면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먼저 이런 문제를 겪었거나 극복한 사람들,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잘 버티고 있어요. 오늘 이 차이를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가장 중요한 걸 알게 되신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관련된 정보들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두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힘내세요.